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발로 씻겨주신 예수님입니다. 지난주에는 나병 환자를 만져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눴지요. 우리 주님께서 그 나병 환자를 만나셨어요. 만나실 뿐만 아니라 그 나병된 몸을 직접 만져주시며 고쳐주셨는데 또 뭘 귀하게 받으신 거예요? 이 나병 환자의 기도를 귀하게 받으셨기 때문에 그 나병 환자의 고침이 정말 은혜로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게 되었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발을 어떻게 씻겨주셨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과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아주 마지막이었어요. 근데 예수님 그때 무엇을 하셨냐면요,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에서 모임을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세 가지를 하셨는데요. 먼저는 말씀을 전하시고, 두 번째는 성만찬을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세족식을 하셨습니다. 세족식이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을까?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발을 씻어주시는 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 영적인 의미를 목욕과 대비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목욕이라는 것은 구원을 뜻하고요, 발 씻음이라는 것은 회개를 뜻하고 있음을 알고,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런 점을 살펴볼 텐데, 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은 제가 읽고 십일 절은 여러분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자, 여기서 목욕은 무엇을 가리킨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구원. 자, 구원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목욕을 하면 온몸이 깨끗해져서 내 몸이 새로워지는 것 같잖아요. 구원은 바로 그런 은총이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은 내 신분 자체가 변화되는 은총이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무엇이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어떤 신분의 변화를 주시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아들로 삼아 주시고 나를 딸로 삼아 주시는 그 신분의 전적인 변화가 무엇을 통해 나타난다고요? 구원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구원을 무엇을 통해서 설명하셨냐고요? 목욕을 통해서 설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근데 내가 믿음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밖으로도 많이 떠돌아다니잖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밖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더럽습니까? 깨끗합니까? 더러워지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씻어야 되죠? 그 씻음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발 씻음으로 비유해서 설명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저희 집에는 아들들이 둘이 있잖아요. 정말 안 씻어요. <laughs> 정말 안 씻고, 애들 없으니까 하는 말입니다. 정말 안 씻고, 아, 양치질도 너무 안 해가지고 치과를 얼마나 다녔는지 몰라요. 안 씻으면 어떻게 됩니까? 냄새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녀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발을 씻어주느냐? 너희가 세상에서 오염된 죄를 이 발 씻음을 통해서 나타내는 거다. 이게 회개다. 그런 의미로 발을 씻겨주셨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단번에 구원을 받았죠. 하지만 우리는 항상 세상에서 쏘다니기 때문에 뭐가 낍니까? 죄가 끼는 거예요. 그래서 목욕은 단번에 끝나지만 발은 어떻게 씻어야 돼요? 날마다 날마다 씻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연애할 때를 생각해 보시면 어때요? 여자분들은 항상 약속 시간이 늦어요. 그렇죠? 왜 늦습니까? 예쁘게 보이려고. 약속 시간은 포기하지만 화장은 절대로 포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런데 왜 우시는지 알아요. 이제는 결혼했다고 서로 알 만큼 안다고 어떻게 합니까? 예, 너무 이제 자연스러워 하시잖아요. 씻지도 않으시고. 신혼 초에는 남편이 퇴근을 하면 풀 메이크업을 하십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어때요? 퇴근하면 밖에 나갈 일 없으시면 세수도 안 하시고 양치질도 안 하시고 아, 눈곱 떼면서 그렇게 맞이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내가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자꾸 그러면 이게 예의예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회개가 그런 의미예요. 날마다 씻는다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주님 앞에 날마다 예쁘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서양 사람들은 이걸 안 하려고 향수를 개발했는데 그래서 향수는 나쁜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깨끗, 제일 향기 나는 향수는 뭘까요? 다이알 비누 냄새, 도브 비누 냄새. 예. 어, 네. 폼클렌징은 잘 몰라가지고. 자, 무슨 말이냐? 깨끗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세수 안 한 모습으로 나가는 게 맞아요, 틀려요? 발 안 씻은 모습으로 나가는 게 맞아요, 틀려요? 틀리다라는 거예요. 계속 씻은 모습을 가지고 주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게 뭐다? 회개다. 그래서 이 발 씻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된다. 발을 씻어내야 된다. 그래야 깨끗한 그리스도인, 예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향기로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걸 조금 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요. 자, 구원은 단번에 받은 거라겠죠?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서 날마다 죄와 허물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때요? 주님 보시기에 더 예뻐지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보는 것을 게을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난 이미 구원받았어. 얻을 건 다 얻었어. 이제 주님 앞에 세수 안 해. 발 안 씻어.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큐티 생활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내가 큐티 생활을 게을리하겠다는 것은요, 더러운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겠다는 거예요. 자, 소모임, 구역 모임도 게을리하시면 안 돼요. 매주 매주, 날마다 이걸 하기 싫다는 건 뭐예요? 나는 이미 볼장 다 봤으니까 이제 나 눈곱 낀 모습으로 주님 만나도 돼. 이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발을 계속 씻으셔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발냄새 나는 자들이 된다는 겁니다. 부디 권면드립니다. 날마다 씻을 수 있는, 발을 씻을 수 있는, 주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자, 두 번째로 발을 씻기신 이유는 뭐냐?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본을 보이기 위해서.
본을 보이기 위해서. 자, 십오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본을 보이신 거예요. 먼저 손수 발을 씻어주시면서 뭐라고 하세요? 내가 했듯이 너희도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어주기 원한다라는 거예요. 왜냐? 제자이기 때문에. 제자면 선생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종이면 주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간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그대로 따라하시기를 원하는 장면이 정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대표적으로 성막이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하시느냐? 구체적으로 치수까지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 구 절 말씀만 띄워주시겠어요? 이렇게 말씀해요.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어떻게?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어떻게 짓는다고요? 그 모양대로. 이미 알려주신 정확한 치수가 있어요. 그 모양대로 짓기를 원한다. 나중에 성전을 지을 때도 그래요. 열왕기상 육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식양대로. 식양대로. 그러니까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적당히 판단하라는 게 아니에요. 모양대로, 식양대로, 그 본대로 살아가라. 그래서 예수님은 발을 씻어주시면서도 너희도 그렇게 발을 씻어달라는 거예요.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신앙적 용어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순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순종이란요, 이해와 납득과 공감보다 더 앞서는 그런 정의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정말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생각하는 좋은 교회는요, 본이 되는 분들이 많은 교회예요. 예를 들면 어떤 한 성도가 기도가 정말 정말 갈급해요. 내가 이러한 문제가 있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나쁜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요청하면요, 그럼 어떻게 기도하지? 나 모르겠다. 서로서로 몰라요. 이게 나쁜 교회입니다. 근데 좋은 교회는 어떠느냐? 그렇게 고민을 말하면 바로 기도 잘하는 한 모델이 떠오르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 김권사님 있잖아. 그 김권사님처럼 기도하면 돼.
상황을 얘기해요? 아, 그래, 우리 그 류 장로님 있잖아. 류 장로님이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셨잖아. 너도 그렇게 기도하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 이게 좋은 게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본을 보였듯이, 그래서 우리도 본을 보일 수 있을 때 그것이 좋은 공동체, 좋은 교회. 내가 자녀에게 본을 보일 수 있다면 좋은 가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백범일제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눈길을 함부로 걷지 마라. 왜냐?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길이 될지니. 자, 눈길의 발자국은 본인 발걸음이잖아요. 발자국이잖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왜 조심히 걸어야 되느냐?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내 발자국을 따라오는 거예요. 내가 낭떠러지로 가면요, 뒤에 따라오는 사람은 어디로 가게 되는 거예요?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눈길을 걷듯이 걸어라. 왜냐? 내 뒤에 오는 사람이 똑같이 따라갈 거니까. 그런데 내 뒤를 따라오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따라갈 거니까 내 발걸음은 정말 조심스러워야 된다. 흔적이 되기 때문에. 바울이 그래서 아그립바 왕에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바울이 선교여행을 가다가 자, 아그립바 왕에게 잡혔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얼마나 대담하냐면 그 잡힌 가운데서도 쇠사슬 채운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해요. 아그립바 왕을 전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그립바 왕이 뭐라고 하느냐? 야! 네가 무슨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느냐? 어림없다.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대답해요. 내가 말을 적게 하나 많이 하나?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나는 이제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본을 따라왔다. 이제 너희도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나를 따라가는 그 모습을 보이기를 원한다. 물론 우리 각 사람에게는 흠이 있잖아요. 바울이 결박된 그런 모습과 같은 흠이 있지만 그것 외에는 내가 본을 보일 모습이 있으면 좋다라는 거죠.
내가 예수를 충만히 믿고 있는 모습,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 모습, 성령 충만한 모습을 너희가 나를 그렇게 닮기를 원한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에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 전에 우리 다시 한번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읽어보려 합니다. 십삼 절은, 십삼 절은 제가 읽고 십사 절은 여러분이 읽고 십오 절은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이 왜 발을 씻겨주신 모습을 보여주셨느냐? 마지막 세 번째, 발을 씻겨주는 것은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복이 됩니다. 복이 됩니다. 자, 마태복음에는 산상수훈에서 팔복이 나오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발을 씻는 것도 복이 된대요. 이 복을 얻어가시면 구복까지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어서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이렇게 고백해요. 십육 절은 제가 읽고 십칠 절은 여러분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무엇이 있다고요? 복이 있대요. 발을 씻어주는 그 모습의 본을 따라 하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복이 될까요? 무엇보다도요, 마음의 기쁨이 충만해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제 세족식을 해 보셨습니까? 뭐 이렇게 우연찮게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는데 해보면 감동이 되기도 하고 눈물도 글썽거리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 참 메마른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아이러니냐면요, 내 것을 자꾸 주장하면 주장할수록 내 삶은 메말라져 가는데 이렇게 섬기고 발을 씻어주고 희생하고 그러면 이 마음의 기쁨이 충만해지더라는 거예요.
한 교회에서 어머니 학교를 했는데 그 어떤 한 여집사님에게 남편의 발을 씻으라는 그런 숙제를 내줬대요. 근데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여태까지 남편의 발을 씻겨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숙제 때문에 막 해주려니까 너무 이게 남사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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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이제 마지막 날이 되니까 남편이 퇴근했어요. 그래서 이리 와봐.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나 숙제해야 되면서 화장실을 끌고 간 거야. 변기 뚜껑을 내리고 세게 말했어요. 앉아! 남편이 어쩔 줄 몰라가지고 깜짝 놀라서 앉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이제 발을 이제 씻기를 시작한 거예요. 씻겨주기 시작한 거예요. 막 정성스럽게 발을 씻겨주는 게 처음엔 놀랬죠, 남편이. 근데 이제 오른발을 씻겨주다가 왼발을 씻겨주니까 남편이 뭔지 모르는 마음에 이제 감동이 오는 거예요. 찌릿찌릿한 이게 느낌이 왔던 것 같아요. 뭉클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보니까 남편이 갑자기 이렇게 툭 봉투를 주더래요. 봉투를 보니까 백만 원. 어떻게 쓰라고? 쇼핑하라고. 여러분, 발 한 번 씻겨준데 쇼핑 백만 원이면 장사가 되잖아요, 그렇죠? 어, 이게 수지를 맞은 거예요, 이분이. 숙제를 한 번 했는데 아주 그냥 숙제했는데 수지를 맞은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아내분이요, 이게 쇼핑하라고 돈을 받긴 받았는데 이거를 그렇게 못하겠더래요. 왜냐하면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나의 부부 사이에 은혜를 주신 것 같으니까 이 돈을 쇼핑을 하는 것은 너무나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 선교지에 구제비로 헌금을 했대요. 선교비로 하는 것도 좀 애매하고 구제비로 하는 것도 애매하니까 선교지에 구제비로 했대요. 그래서 이제 거기 병든 분들 약도 사다 주고 몸이 아주 안 좋은 분들 수술도 할 수 있는 어려운 곳에 그래 쓰게 됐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마지막 수료식 날에 이제 발표를 하는데 이제 결론을 내린 거야. 아, 결과적으로 이것을 통해서 사랑이 회복됐고 부부간의 감동이 되었고 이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선교지에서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 살게 된 일을 이제 전해 듣게 되니까 이분이 마음에 감동함이 풍성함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 마음의 고통이 전부 사라졌대요. 그리고 기쁨이 넘쳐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왜 발 씻어주는 것이 복이 되는지를 이제 알겠다. 예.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 마음에 기쁨이 오고 어려움이, 어려움이 평안한 마음으로 바뀌고 이게 정말 나에게 큰 복이다. 자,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섬김을 했을 때 유익이 뭐냐? 내 마음, 내 마음 깊숙이 있는 곳에 내 영에 기쁨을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바로 전날 보여줬던 게 이 세족식 발을 씻어주신 거예요. 복이 뭔지 아니? 너의 발을 서로 씻겨주는 거야. 이게 복이 될 거다. 이걸 손수 씻겨주심으로 보여줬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그 기쁨이 여러분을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팔복을 넘어서 구복으로 복이 넘치는 그 사순절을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남편의 발을 백만 원을 노리고 씻기로 <laughs> 마음에 살짝 동함이 있으시다라면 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지만 섬기는 마음으로, 그럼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귀한 동역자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